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아주 새로운 브랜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뭔가 마음에 드는 브랜드는 항상 매 시즌 소개를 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좀 다 아는 브랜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너무 감도 높고 트렌디한 브랜드를 발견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이프 걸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싱킹디퍼라는 브랜드입니다. 신생 브랜드라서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 싱킹디퍼 이번 시즌 컬렉션에서는 여행을 기념하는 기념품처럼 매해 다른 여름을 맞이하는 소비자들에게 올해를 기념할 수 있는 기념품이 되는 디자인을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신사에서 10% 할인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저랑 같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알차게 쇼핑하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제품부터 보러 가실까요? 굉장히 빈티지한 듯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없는 컬러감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오렌지, 옐로우 이런 컬러감들이 너무 코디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쉽지 않은 컬러인데도 이지하게 소화가 되는 아이템이더라고요. 이 부분에 이제 배색이 들어가 있고 테이핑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뭔가 레트로한 느낌이 나면서도 여기 싱킹디퍼 로고가 아주 귀엽게 웨이브 모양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위아래를 다 싱킹디퍼 제품으로 매치를 해줬는데 전체적으로 숏한 기장감으로 제작이 돼서 같이 매치해준 스커트 제품의 허리 라인도 살짝 보이는데요. 이 스커트 아주 유물입니다, 여러분. 무려 3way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밑단을 조여서 약간 아방한 펌킨 스커트 같은 느낌으로도 연출이 되고 밑단 스토퍼를 풀어주면 넓게 퍼지는 A라인 스커트로 연출이 되고 거기다가 가장 큰 변신! 이게 중간 지퍼가 있어요. 지퍼를 이렇게 똑 떨어뜨려주면은 미디 기장의 스커트로 빈티지하게 코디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사면 세 가지로 연출이 가능한 거예요. 제가 앞에서 허리 부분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렸는데 이 허리 부분이 너무 예뻐서 뭔가 드러내서 입고 싶더라고요. 스토퍼가 달려있어서 딱 입었을 때 사이즈 미스의 염려 없이 좀 편안하게 조여서 입어줄 수가 있고 그 스토퍼 자체가 하나의 디테일이라서 허리 부분 너무 예뻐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빈티지한 코디 첫 번째 코디로 소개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요. 제가 이런 스타일 요즘 너무 좋아하거든요. 오늘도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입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생김새만 운동복처럼 생긴 게 아니라 기능성 저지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진짜 운동복 같아요. 땀 흡수나 어떤 통풍이 굉장히 잘 되는 재질의 원단이고 여기 이렇게 배색도 싹 들어가 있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요, 스몰 사이즈랑 미디움 사이즈가 디자인이 다르다는 거예요. 스몰 사이즈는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앞부분 셔링이 들어가고 뭔가 살짝 feminine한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거보다 조금 무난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로 가시면요, 따로 셔링 디테일 없이 편안한 박시 핏 반팔로 입어주실 수 있어요. 앞판에는 싱킹디퍼 로고가 동그랗게 들어있고 한쪽에는 뭔가 스포츠 유니폼이라면 하나씩 박혀있는 그런 느낌의 그래픽이 프린팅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죠, 입었을 때. 입었을 때 사진이 너무 잘 나오는 느낌? 같이 매치해준 제품 역시 싱킹디퍼 제품인데요. 앞에서 소개했던 바로 그 스커트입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긴 롱 스커트로 입어주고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지퍼 뜯어가지고 미디 기장 스커트로도 입어줬었는데 레그 워머나 긴 삭스랑 같이 매치해주니까 스포티한 느낌이 더 물씬 나면서 너무 마음에 드는 착장이었어요. 솔직히 여름에 이런 나일론 소재만큼 반가운 재질이 없거든요. 진짜 시원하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거기다가 포인트로 캡 하나 얹어서 써줬어요. 안쪽에 약간 포인트 컬러가 배색되어 있는 캡인데 캠프캡처럼 되게 플랫하고 얕은 모자인 게 특징이에요. 딱 이렇게 얹어서 써주고 물 빠진 듯한 그런 원단감, 짙게 들어간 자수, 요거까지 포인트 딱 줘봤습니다. 요즘은 또 여기가 플랫한 게 대세잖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착장은요, 앞에 두 착장이 약간 통통 튀는 착장이었잖아요. 세 번째 착장은 굉장히 데일리한 착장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serif 로고가 들어있는 싱킹디퍼의 데일리 티예요. 이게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다 무난한 데일리 무채색이거든요. 그중에서도 저는 회색으로 선택을 해줬고요. 거기에 완전 심플하게 로고 플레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요즘 감성이라고 하는 게 딱 이런 감성인 것 같아요. 숄더 라인이 좀 특이해요. 이게 여기 딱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 드랍도 아닌 살짝 애매한 느낌의 드랍 숄더라서 여기가 동그랗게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그런 핏감과 너무 잘 어울렸어요. 제가 S 사이즈를 선택을 했는데도 핏이 살짝 넉넉하게 와이드하게 나온 편이고 또 자주 세탁해줘야 되는 반팔에서는 이게 또 중요하죠. 넥 부분. 아무리 빨아도 잘 늘어나지 않게 여기 후라이스 원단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뭔가 흐들흐들하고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있어서 실루엣이 되게 잘 잡히더라고요. 이런 반팔들이 뭔가 소매 걷거나 바지 안에 살짝 넣어줬을 때 너무 예쁘게 연출이 되거든요. 저처럼 한번 따라서 연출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매치해준 바로 이 바지. 진짜 제가 바지 처돌이지 않습니까? 이 나일론 팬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이거를 첫 번째 순서로 넣고 싶어가지고 고민을 조금 했어요. 저는 화이트 컬러로 선택을 해줬는데 총 3가지 컬러가 나오고요. 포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밑단 스토퍼로 조거처럼 입을 수도 있고 그냥 일자 팬츠처럼 와이드 팬츠처럼 입어줄 수가 있어요. 워낙에 와이드하고 길게 나와가지고 입었을 때 그 주름지는 핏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거기다가 사이드에 지퍼가 달려있거든요. 딱 지퍼 열어보면 메쉬 원단이 짜잔 하고 나오면서 안에 살이 살짝 비치는데 멀리서 봤을 때 하나의 배색 포인트처럼 디테일처럼 들어가고 그 지퍼를 열어줌으로써 핏감이 더 와이드해지거든요. 진짜 와이드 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팬츠에 아마 눈 돌아가실 겁니다. 하의 부분 왼쪽에 보시면 같은 컬러로 자수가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저는 이 미니멀한 무드가 참 좋습니다. Parachute 팬츠는 작년부터 아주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트렌디한 아이템이니까요. 하나쯤 장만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제가 일부러 화이트를 선택을 하고 안에 블랙 톤의 이너를 입어봤어요. 비침이 어느 정도 되나 확인을 해봤는데 워낙에 붙는 제품이 아니고 와이드한 제품이다 보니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만큼의 비침이었다. 그래도 스킨도 맞춰 입으면 좋겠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반팔이 정말 너무너무 귀여워요. 제가 요거 비슷한 느낌의 제품들이 몇 개 있거든요. 굉장히 감도 높은 뭔가 이모티콘으로 그림을 그려놓는다거나 문장부호로 어떤 이런 웨이브 같은 걸 표현을 해놓은 딱 요즘 느낌이거든요, 요게. 그래서 싱킹디퍼 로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요 웨이브 로고를 제가 참 좋아합니다. 이런 요즘 느낌 제품들은 또 디자인에만 치중하는 경우가 있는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실제로 만져보니까 너무 탄탄하고 전체적으로 마감이 굉장히 우수하다는 느낌이 받았고요. 오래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또 짚고 넘어가고 싶은 점이 같이 매치해준 하의인데요. 앞에 소개해드렸던 스커트랑 팬츠 두 개를 같이 입어줬습니다. 스커트는 밑단을 제거해서 미디 기장 스커트로 만들어준 다음에 동일한 컬러의 parachute 팬츠를 매치를 해줬는데요. 그러니까 스커트 팬츠가 또 뚝딱 만들어졌죠. 핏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처음부터 이렇게 일체형으로 나온 제품처럼 너무 잘 어울려서 진짜 스커트랑 팬츠 이렇게 두 개 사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몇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는 거야. 조거, 와이드 팬츠, 치마랑 합쳐서 스커트 팬츠, 치마만 해도 3way야. 너무 두 개 사서 뽕 뽑는 거 아닌가요? 활동성도 너무 편하고 제가 이거를 입고 있는데 너무 편해서 이걸 입은 채로 그냥 일을 했어요, 방금. 그리고 허리 부분 디테일 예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크롭 같은 거랑 입으면 너무 예쁘게 연출될 것 같습니다. 저는 위에 입어줬던 반팔을 약간 스커트 밴딩에 살짝 껴넣어가지고 슬림 핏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이런 연출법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여러분들이 여름하면 하나쯤 가지고 있는 바로 그 반팔 셔츠 코디인데요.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시스루 같은 하늘하늘한 얇은 소재에 박시하게 떨어지는 short sleeve 셔츠입니다. 이게 총 4컬러로 나오는데 그중에 2컬러는 이것처럼 뭔가 hand drawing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그중에 다른 2컬러는 약간 니트 같은 니트 스트라이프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싱킹디퍼는 같은 제품인데도 그 안에서 사이즈 변주나 아니면 디자인 변주가 되어 있어서 너무 볼거리가 풍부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느낄 만한 컬러 옐로우에 도전을 해봤는데요. 요즘 따라 옐로우가 너무 예뻐 보여. 역시 사람 취향은 달라져. <laughs> 근데 딱 입었을 때 그 특유의 화사한 무드가 살짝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냥 다 잠가서 뭔가 살짝 비치게 입어줘도 좋지만 나시 위에 뭔가 흐르는 듯한 아우터로 입어줘도 좋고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앞으로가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같이 매치해준 가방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여기서 옷 같은 거에도 반했지만 모자나 가방처럼 이 액세서리류에 굉장히 반했거든요. 요즘 트렌드가 또 빅 백이에요. 근데 제가 뭐 빅 백이 트렌드다, 이렇게 큰 게 트렌드다 뭐 계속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큰 가방은 진짜 오랜만에 봤어. 여기 싱킹디퍼 로고가 밴딩 처리되어 있는 손잡이 부분에 그런 가방인데 딱 맸을 때 이 black and white가 조금 포인트가 큼직하게 들어가면서 가방은 또 크기가 엄청나요. 제 생각엔 1박 2일은 물론이고 2박 3일 짐도 들어갈 것 같아. 굉장히 탄탄한 약간 폴리 재질의 원단이고 그 특유의 오묘한 광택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걸쳐주는 거 좋아해가지고 숄더로 연출을 해줬는데 짧은 스트랩도 달려있어서 토트백으로도 연출이 가능해요. 내부에 이너 포켓까지 있으니까 아주 실용성 있게 활용할 수 있는 빅 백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싱킹디퍼를 활용한 5가지 착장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와 취향이 같다면 이 브랜드 정말 분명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아주 자신 있게 오랜만에 소개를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여름 시즌을 한번 소개를 드리고 나니까 다음 시즌 23FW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무신사에서 일주일 동안 할인하니까요. 이 브랜드 같이 누려보실 분들은 할인 놓치지 마시고요. 코디 정보나 해당 내용 다 더보기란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